분도 전화 주셨다고 하는데요. 어떤 분일지 또 연결해 보도록 하죠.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대한유화요. 오늘 들어갔는데 이거 <laughs> 완전히 꼭진 것 같아요.
오늘 들어가셨다고요? 알겠습니다. 가격대와 그리고 비중 들어볼게요.
아, 예, 3만, 아니요, 81,930원.
81,930원, 13%.
30원에 13%. 네.
추세가 살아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좀 매수를 하신 건가요?
네네, 그런 것 같은데.
<laughs> 다른 점은 안 보셨어요?
네, 다른 걸 안 봤어요. 그리고요, 기업 분석에서 EPS가 엄청 높은 거예요.
예, 예. 네네. EPS는 보셨어요?
네, EPS 보니까 10만 원도 넘는 거예요.
네네.
아니, 예, EPS가. 그래서 제가 이거 산 거거든요. 이거 제가 잘못 본 건지 확인하고 싶어서요.
<laughs> 확인하고 싶으셨어요?
네.
오늘 매수하시기 전에 또 확인을 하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네요.
아니요, 오늘 매수하기 전에도 보긴 봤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들어볼 텐데요. 시청자님 먼저 저희가 결론을 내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네, 네.
네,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설명해 드릴 테니까 추가적으로 설명 듣고 궁금하신 사항들 여쭤봐 주시기 바랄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대한유화 지금 현재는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앞으로는 어떤 흐름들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먼저 전문가의 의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 me see you shake that thing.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귀여운 소녀가 나왔어요.
네, 보유하라네요.
네, 소녀가 이제 좀 옷을 바꿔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밖에 나갔더니 은행잎이 다 졌는데 아직 단풍잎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추울 것 같아서 좀 제가 외투를 사주고 싶네요. 네, 대한유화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일단 EPS가 아니고 BPS를 보신 것 같은데요.
BPS인지 뭔지 아무튼 10만 원이 넘길래.
네, EPS는 지금 작년까지는 마이너스가 나왔고요. 2013년도 예상치 EPS는 5,000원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PER이 한 16배로 나오네요. 그리고 BPS가 11만 7,000원이에요. 그래서 이 주당 순자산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네요. 주당 순이익이라는 거는 EPS고 EPS의 몇 배로 주가가 표현돼 있느냐가 PER이고요. BPS는 이제 한 주당 순자산인데 한 주당 순자산에 대비해서 몇 배로 주가가 평가되어 있냐 그 지표가 PBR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부동산을 따졌을 때 우리가 시가가 있고 어떤 장부 가격이 있잖아요.
네.
근데 보통 예전에 다 장부 가격으로 표현이 돼 있기 때문에 최근에 시가랑은 또 틀려요. 아파트가 장부가랑 시가랑 또 부동산에 물어보는 시가는 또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주당 순자산의 개념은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장부가액에 비해서 시장의 가격은 몇 배로 표현돼 있나.
그게 이제 주당 순자산이고, 그래서 PBR 수치가 0.7 뭐 이 정도 나오는 기업이니까 이 기업은 이론적으로는 망하더라도 뭐 갖고 있는 땅이나 뭐 자산을 팔았을 때 이 시가총액보다 지금 크다는 의미가 되겠죠. 하지만 화학주에 있어서 주당 순자산이라던가 PBR은 별로 중요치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유니드 같은 기업, 유니드 같은 화학기업 중에 유니드 같은 기업은 OCI 지분을 갖고 있고 거래량이 별로 없으면서 그런 기업에서는 사실 주당 순자산이 좀 의미가 있을 수도 있는데, 대한유화 같은 쪽에서는 제 생각에는 그 PBR이라는 것보다는 성장성에 대한 거를 더 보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우리가 보통 PBR이 낮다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주당 순자산에 비해 낮은 기업을 그 선택을 하는 이유는 보통 사양산업에 위치해서 성장성은 없지만 보통 그러한 기업들이 배당이 높다거나 어떤 안정적인 흐름을 갖고 가기 때문에 은퇴자들이나 이런 분들이 은행 이자보다 높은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예를 들어 이번 연도에 한국 쉘석유 같은 회사가 그런 류의 회사였거든요. 그런 거를 선택할 때 뭐 주당 순자산이 낮은 거를 이제 반대 급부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얘는 뭐 주당 순자산이 높아서 PBR이 낮다고 해서 어떤 대한유화의 선택 기준으로 삼은 거에는 좀 안 어울리는 게 아닌가. 왜냐면 대한유화는 그거보다는 어떤 중국의 그 화학의 그 시황이라던가 이런 거에서 화학업황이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 그 turnaround 기점을 선택을 해보는 그 관점으로 보는 게 이 대한유화의 투자 포인트에 더 맞는 것 같고요. 그 아까 주당 순자산이나 이런 거 보신 거는 잘한 건데, 물론 높은 거보단 낫겠죠. 근데 그런 거는 아까 보면 아까 그 고배당을 준다던가 순자산이 낮아서 PBR이 그 높은 가치주 스타일을 택할 때 좀 더 맞는 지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한유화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 롯데케미칼이라던가 우리가 그 LG화학 같은 그런 회사보다는 좀 작은 회사인데, 어쨌든 대한유화도 굉장히 업력이 긴 회사예요. 그래서 그 뭐 보통 LG화학이나 롯데케미칼에서 주력으로 생산하는 폴리에틸렌이라든가 폴리프로필렌, 우리가 그냥 일상생활에서 쓰는 플라스틱의 원료라던가 합성섬유의 원료 이런 거 만드는 거 똑같거든요. 결국에는 그럼으로 인해서 롯데케미칼이나 LG화학 같은 업황과 결국 똑같이 따라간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이제 대충 보는 거 캠로커스라는 사이트 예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들어가시면은 hot price라고 제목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내용을 클릭하면 이제 유료지만, 그래서 그걸 보면 아직도 화학 원료의 가격은 회복은 안 된 걸로 다들 그냥 대충 보더라도 알 수가 있거든요. 예, 그 타이틀 단어의 뉘앙스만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어떤 뭐 붕괴라는 단어라던가 급전직하라던가 뭐 맥없다, 대폭락 뭐 이런 단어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앞에 무슨 PET나 나프타나 부타디엔, ABS, 메탄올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기초화학 원료인데 저런 것들이 아직 회복이 안 되었어요. 그러면은 왜 지금 저렇게 회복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롯데케미칼, LG화학, 대한유화, 뭐 국도화학 뭐 이런 우리나라 회사들, 화학회사들이 왜 반등을 했는가? 결국에 이거는 지금 최악의 상황은 넘어섰다는 그런 안도감 때문에 turnaround 기대감으로 한번 올려준 거죠. 이제 올려준 다음에는 실적이 바탕이 되면 거기서 계속 더 주가를 이끌어 가는 것이고, 거기서 실적이 안 될 것 같다는 그 어닝 쇼크라던가 이런 게 나와버리면 삼성 엔지니어링이나 GS건설이 겪었던 그런 건설업황의 그 종목의 주가랑 비슷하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결국에는 이게 중국에서 이 중국 업체들이 공급 과잉을 그동안 만들어놨던 그것들을 누가 소비를 해주고 얼마만큼 재고가 빨리 소모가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화학업체 운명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중국이 만드는 것보다는 조금 비쌀 수밖에 없어요. 똑같은 화학공장이라도 우리나라에 있는 화학공장은 당연히 인건비가 많을 것이고 더 비쌀 수밖에 없으니까 중국의 것이 다 소모가 되고 우리나라 것까지 올라면 중국 자체 내 그 소비가 확 살아나면서 그동안 쌓였던 공급 과잉이 해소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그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삼중 전에서도 밝혔듯이 기간산업에 왕창 투자를 하기보다는 소득을 올려서 소비를 하는 쪽으로 간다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경우에 우리나라 화학업체들이 그동안에 너무 그 중국을 그 보고 공급을 많이 늘려놨던 것이 지금 그 과부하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대한유화를 너무 적극적으로 편입을 하는 거는 지금 좀 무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그 지금 주가의 흐름을 또 봐야 되는데 만약에 코스피가 2050을 완전히 돌파했을 경우에는 이런 화학주들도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대충 한 10만 원 근처에 갔을 때 좀 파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만 원 근처에 가면 팔고요. 8만 원대 손절가로 했으면 좋겠네요.
근데 저는요, 그냥 이거 단기로 보고 산 거거든요.
아, 단기로요?
네.
단기로 본다면 뭐 일봉상에서 한번 그 전 고점 같은 데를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이 2012년도 5월 달에 87,000원, 8,000원대에서 결국 횡보하다가 무너졌던 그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2012년도 그 5월 달에서 8월 달 사이에 샀던 분들은 지금 1년 만에, 1년이 넘는 기간 만에 자기 본전 가격에 왔기 때문에 너무나 팔고 싶어 할 거예요. 그래서 그 87,000, 8,000원대에서 팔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수급을 보더라도 기관이 밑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사고 기관 수급 현황과 대한유화의 그래프가 지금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관이 아마 이익 실현을 연말쯤 가서 8만 7, 8천 원대 갔을 때 이익 실현을 하고 딱 그 좋게 마무리를 하고 끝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펀드 매니저들이나 이런 투신에서도 결국에는 성과를 내고 연초에 휴가를 떠나기 위해서 그 마무리를 짓는 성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다 감안했을 때 85,000원대 넘어가는 순간부터 매도의 그 생각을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님.
그럼 제가요, 2차 지지선으로 8만 원에 조금 더 대놨거든요.
네네.
그것까지는 괜찮을까요? 그거,
1차 지선 8만 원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은, 그것까지 사서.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시청자님 고민 해결되셨죠?
네네.
네, 잘 이끌어 가 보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님 대한유화였고요. 뭐 오늘 매수를 하셨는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85,000원, 87,000원 선까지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